자, 안녕하세요. 불꽃남자입니다. 제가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하고 게임도 자주 하다 보니까 하루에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런데 앉아있는 자세가 바르면 그나마 괜찮겠지만 안 좋은 자세로 오래 앉아있으니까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는 것 같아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허리에 통증까지 느껴져서 나중에는 디스크라든가 허리 관련 질환에 걸릴 것 같아서 진짜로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바른 자세를 유도하고 허리에 좋다는 허리베개를 알게 되어서 사용해 봤는데요. 한 열흘 정도 사용해 봤거든요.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바로 이 허리베개입니다. 근데 이 허리베개 진짜 편해요. 그래서 의자에 앉을 때마다 지금 이 허리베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허리베개를 잠깐 뺐는데도 지금 뭔가 불편해요. 자, 의자는 뭔가 이 허리를 감싸주는 느낌이 없잖아요. 근데 이 허리베개를 사용하면은 허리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잡아줘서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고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 제품은 픽서의 허리베개인데요. 픽서는 20년간 라텍스를 전문적으로 연구한 라텍스 제조기업이 만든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허리베개도 솜이나 메모리 폼으로 만든 게 아니라 라텍스로 만든 제품인데요. 그래서 탄력이 굉장히 좋아요. 탄력이 워낙에 좋아서 복원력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자, 이렇게 접히기까지 하는데 바로, 바로 복원이 됩니다. 솜이나 메모리 폼을 사용해서 만든 베개는 탄력이 부족해서 허리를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는데 이 라텍스 허리 베개는 허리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잡아줍니다. 저처럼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사용해도 좋고요. 특히 누워서 주무실 때 허리 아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누웠을 때 이 베개를 허리에 대고 주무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제품이 그냥 이렇게 디자인된 게 아니라 이상적인 요추 상태를 만들어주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만든 제품이라서 누웠을 때 자연스러운 S자 허리 상태를 유도해줘요. 그래서 하중이 분산되면서 허리에 부담을 덜 줍니다. 그러면 더욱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겠죠. 자, 지금 봤을 때는 잘 안 보이는데 요렇게 눌러보면은 뭔가 튀어나온 게 느껴져요. 요렇게 4개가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4개가 튀어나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총 8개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8포인트 지압봉이라고 해서 허리에 안정감을 더해주고요. 이 지압봉들이 자연스러운 자세를 유도하는 가이드가 되어준다고 하네요. 이 제품의 색상은 차콜 그레이고요. 크림 화이트 제품도 있습니다. 어린이 제품 안전 제품 테스트를 완료했고요. 유해물질과 항균 테스트에도 완료한 제품입니다. 라돈 및 토론 테스트에도 완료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제 이 픽서의 허리베개로 허리를 바로잡고 일상의 편안함을 되찾아보세요. 이 허리베개 정말 편합니다. 지금 이 리뷰 찍느라고 허리에 이 베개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사용해도 되겠죠? 어우, 이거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 어우, 진짜 너무 편해요. 진짜 이 허리 베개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진짜 커요. 이제 이 베개 없으면 의자에 못 앉겠는데?